여태까지 그거 진짜 다 걷었으면 자기야 나 중도금 냈지.
<laughs> 어디, 어디 중도금이요, 갑자기?
응. <laughs> 딴 데, 딴, 딴 데 바라보게 된다 자꾸.
아우, 왜 이렇게 예리하게 굴어?
응? 어, 아우 정말.
찐 언니들이 도와주는
인생 고민 해결 백서 마녀 살롱.
마녀? 네, 엘리자벳, 오늘은 어떤 사연인가요?
네, 회사에서 많이 벌어지는 일인데요. 아주 짧은 사연입니다.
음, 어, 네네, 네.
읽어볼게요.
회사에서 알고 지낸 지 사 년 정도 넘었고요.
음,
같은 부서는 아니고 옆 부서 사람이에요. 일적으로 하루에 최소 한 번, 많게는 두 번 정도 보는 사이인데 저한테 직접 문자나 전화가 오진 않았고 빙부상을 당했다고 다른 어떤 동료한테 전해 들었어요.
음,
다른 사람들이 갈 거냐고 물어보는데 꼭 가야 되나요?
이렇게 왔네요. 음, 이거 되게 애매하다.
음, 애매하다.
사실 자, 자기야 나 여태까지 축의금 냈는데 연락 끊긴 사람 되게 많거든. 여태까지 그거 진짜 다 걷었으면 자기야 나 중도금 냈지.
<laughs> 어디, 어디 중도금이요, 갑자기?
응. <laughs> 딴 데, 딴, 딴 데 바라보게 된다 자꾸. 예, 중도금 아무튼 어, 안 가지.
근데 전 안 가요. 네.
왜, 왜? 이유가 뭐야?
장인, 장모님 조사까지 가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.
음, 그치.
저도 안 부를 거예요. 어, 어, 어.
이거를 가야 하나요? 라고 물어봤다면 난 마음속에 안 가고 싶기 때문에 물어봤다라고 생각하거든.
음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예리하게 굴어?
어, 아우 정말. 그래서 우선은 요 상태라면 가지 않는 게 맞고, 그 옛날에는 말이다.
음,
어, 자기들한테 이제 내 나이를 밝힐 수가 없지만, 그렇지.
음, 한국 전쟁 직후에. 응, 응, 응.
그때 한창 고무신 신고 다닐 때, 그때는 요런 거를 다 알렸었어, 회사에서.
응, 응, 응. 어.
그런데 내, 내면서도 약간, 음.
그럼 다 가요? 눈치가 보여? 약간?
근데 이제 이 회사에서, 그, 왜냐면 그때는 지금처럼 이직이 빠르고 이러지 않고 오래 다녔잖아.
음. 그치. 한 가족 같은 거의 그런 거지.
그러니까 정말 오래 가야 된다면 뭔가 하나에 안 갔을 때 계속 눈치가 보이는 거야.
음.
그땐 그랬어.
음, 음, 음.
근데 요즘은 있잖아. 약간 분위기가 어떠냐면 빙부 빙모까지 올리는 건 좀 민폐다.
음, 맞아.
음. 어, 그냥 깔끔하게 그냥 직계가족까지만 가자.
음, 음, 음. 음, 음.
근데 조, 조, 저기 조부상, 조모상 가 안 가?
조모, 조부. 저는 되게 가까운 사람은 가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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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이것도 업무적으로 어느 정도 친하냐, 어, 예, 차이거든.
음, 음, 음.
또 이걸 보면서 나는 가야겠다. 근데 나는 연관이 많이 되어 있고 진짜 마음이 막 가족처럼 쓰이는 직원들이 있을 수 있잖아.
음, 음, 음. 음, 음, 음.
그러면 나는 가는 게 맞다고 보고, 그러니까 이거는 빙부 빙모잖아.
음, 음. 음.
그러니까 음, 굳이 그래 사연자야, 어, 아, 안 가.
가지 마! 안 가도 돼요.
<laughs> 우리, 우리는 안 가는 쪽으로 결론 내렸고, 빙부 빙모상 그냥 그 만약에 다 치르고 돌아오면 아유 고생 많으셨겠어요, 예, 애쓰셨습니다, 요 정도만 인사해도.
안 가도 돼요. 음, 음, 음. 음, 음, 그렇게 인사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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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내분 잘 위로해드렸어요? 뭐 이렇게.
음, 그리고 뭐 우리, 우리 아들 돌잔치 있고 이러면 그때 돌리지 마.
음, 음.
그럼 서로 돈 안 내고 되지 뭐.
음, 음. 음, 요새는 좀 그런 거 많이 안 하죠. 많이 연락 안 하죠.
그래, 서로 또 그게 클리어해갖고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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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돌잔치도 가족들끼리만 많이 하잖아요, 요새는.
맞아, 맞아. 어, 팬데믹 시대.
그렇게 하십시오.
오케이.
네.
직장생활 현명하게 잘하자. 이런 고민하는 게 얼마나 아름답니.
네.
화이팅!